오늘 본문 말씀 통해서 은혜 받을 말씀의 제목은 특별한 은혜와 복을 받자. 한번 받아서 하시겠습니다. 특별한 은혜와 복을 받자.
특별한 은혜와 복을 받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지상의 모든 나라와 백성들이 어려움을 겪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정치, 경제, 사회, 또 교육, 아니 문화, 체육에까지 근간이 흔들릴 정도로 어려움에 직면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럴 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 우리가 어려운 때를 만날 때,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 이럴 때 여러분 시편 오십 편 십오 절 말씀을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은 어렵고 힘들 때일수록 더욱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부르짖고 또 부르짖으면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도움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어려움 속에서 고통 속에서 건져주실 뿐만 아니라 큰 힘이 되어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영화롭게 해주시는 승리자의 반열에 세워주시는 그런 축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힘들 때나 어려울 때나 기쁠 때나 좋을 때나 항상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기회 있을 때마다 우리는 항상 헌신하고 섬기는 일에 내가 먼저 앞장서고, 우리 기도 제목 있잖아요.
아멘. 아멘.
우리가 선봉자가 되자. 앞장서고 게으르지 말고 뜨겁게 기도하고 최상의 예배를 드리는 존귀하고 복된 예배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오직 어려울 때나 기쁠 때나 좋을 때나 하나님 섬기고 여호와 하나님께 예배하고 그리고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따라 헌신과 섬김의 삶을 살아야 하는가? 왜 이렇게 살아야 하는가?
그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복의 근원이 되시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주권자가 되신다는 거예요.
아멘.
주권자가 되신다는 말은 죽이기도 하시고 또 살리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일으키기도 하시고
아멘. 아멘.
쓰러뜨리기도 하고 세워주시기도 하시고 이것을 주권자라고 그래요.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 인간의 주권자예요. 내가 살고 싶다고 살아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내가 건강하고 싶다고 해서 건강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건강 주실 때 건강하고 하나님이 살려주실 때 살아나고.
아멘. 아멘.
할렐루야. 사람이 막 죽이려고 하고 죽이려고 죽이려고 해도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지키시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삶의 주권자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어려울 때나 좋을 때나 힘들 때나 잘 나갈 때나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것이 여러분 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이 어디로부터 오는가? From God, 하늘로부터 온다는 거예요.
아멘.
어디로부터 와요? 하늘로부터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을, 하나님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받아야 우리가 원하는 구원도 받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만 가지 은혜와 축복을 받아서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믿는 자의 하나님이라고 말한 유명한 파스칼이 있습니다. 파스칼은 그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생각하는 갈대다. 이 파스칼의 이 말에는 인간의 능력에 대한 긍정적인 측면도 있지만 인간의 한계성과 인간의 무력함을 표현한 말입니다. 나약한 우리 인간은 그러므로 절대적이고 유일하신 하나님의 축복을 먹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본문 신명기 삼십삼 장에서는 모세가 임종을 앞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긴 축복의 내용이 기록된 말씀인데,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볼 때 우리가 성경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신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믿고 말씀 따라 살고 또 예수 믿고 은혜 받고 이렇게 오늘 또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아멘.
안 믿는 사람들은요, 아이 주일날 하루 쉬는데 등산도 가고 놀러도 가고 야외도 가고 좀 그래야 되는데, 저것들은 주일날이면 아니 멍청이처럼 말이지 교회 간다고. 또 어떤 친구들은 그래요. 교회 가면 밥이 나오냐, 뭐, 뭐 떡이 나오냐. 여러분, 교회 나와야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제대로 된 영적인 밥을 먹죠.
아멘.
할렐루야. 오늘 본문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한 내용의 말씀들이 훗날에 확실하고 정확하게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볼 때 하나님은 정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은 이 땅에서 우리가 기도한 내용들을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주권으로 역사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지난 시간에는 요셉에 관한 축복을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유다와 레위 지파에 대한 축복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칠 절 말씀을 한번 봐보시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시작. 유다에 대한 축복은 이러하니라 일렀으되 여호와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의 백성에게 인도하시오며 그의 손으로 자기를 위하여 싸우게 하시고 주께서 도우사 그가 그 대적을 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자, 오늘 본문 칠 절에서 모세가 유다에게 축복한 내용은 창세기 사십구 장 십 절에서 야곱이 축복한 내용과 어쩌면 그렇게 딱 맞는지 똑같은지 일치한 그런 축복의 말씀입니다. 유다를 축복한 내용이 뭐냐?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 백성에게 인도하시오며 라고 말씀했는데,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 백성에게 인도하시고, 이건 뭐, 뭐, 무슨 뜻이냐 하면 이 말씀의 의미는 유다를 통해서 유다가 온 이스라엘의 말씀으로 뭐를 해요? 지도를 하는 거예요. 지도. 대통령이 뭐 무슨 총 가지고 다니면서 백성들을 다스리는 게 아니고 뭘로 하죠? 말로 하잖아요. 말로. 그러니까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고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 백성에게로 인도하시오며 라고 말씀했는데, 이 말씀의 의미는 유다가 온 이스라엘의 지도자적인 위치에 서게 될 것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지도자적인 위치. 이 말씀을 더 깊게 볼 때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다의 자손으로 오셔서 온 세계의 치리자가 되심으로, 통치자가 되심으로 말미암아 예언된 이 축복의 말씀이 온전히 성취되었다. 이것은 유다 지파를, 유다 지파는 왕권을 계속적으로 왕권을 계승하는 그런 복을 받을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도 기왕이면 어떤 곳에서든지 앞서가고 앞자리에 서고
아멘. 아멘.
그리고 또 앞서서 일하는 그런 종들이 되시고, 자녀들도 이렇게 직장이면 직장, 회사면 회사, 또 뭐 어떤 공무원이면 공무원, 그런 어떤 곳에든지 지도자적인 그런 자녀들로 배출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작으면 작은 대로, 크면 큰 대로 앞서가고 리더가 되고 앞장서가고 그런 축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두 번째로는 유다의 축복의 내용은 주께서 도우사입니다. 성도들은 주의 도우심을 힘입는 것이 최고의 축복이죠.
아멘.
이 세상은 여러분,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의 대적들이 항상 우리를 노리고 있어요. 우리 주변에 항상 노리고 있어요. 우리 아이들도 학교 가면 아이들을 괴롭히는 세력들이 주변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돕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를 파멸시키려는 세력으로부터 돌봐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분은 여러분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사람들이 보호해 주는 것은요, 한계가 있어요. 여러분, 부모님들이 아이들 학교 늘 뭐 초등학교 들어가면은 학교까지 손잡고 데려다주고 데려오고 하는데 언제까지 그렇게 하겠습니까? 또 학교 안에 들어가면은 그 옆에 앉아 있을 수 있나요? 들어가면 끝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이 돌아봐 주시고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돌보아 주실 때 안전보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특별히 요즘 세상은 너무나도 험하고 악한 세력들이 득실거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눈동자같이 보호해 주셔서 지켜주셔서 불꽃 같은 눈으로 돌아봐 주셔야 이 세상에서 승리하고 성공할 수 있게 되는데, 우리 성도들은, 우리 성도들은 이런 유다의 축복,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도우시는 그런 은혜의 축복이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큰 복을 받는 지파가 있는데, 큰 복을 받는, 특별한 복을 받는 지파가 여러분 레위 지파인데, 레위 지파에 대해서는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다 지파에 이어서 곧바로 레위 지파가 나오는데, 나오는데 이 유다 지파 다음에 레위 지파가 나오게 된 것은 레위 지파가 가지고 있는 직분의 중요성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에서 직분은 매우 중요하고 교회 직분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특별한 레위 지파에게 주셨던 그런 은혜를, 그런 복을 나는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모두 짤막하게 축복을 했어요. 여러분 그 축복 삼십삼 장에, 여러분 신명기 삼십삼 장에 뭐 그 모세가 이렇게 명령하고 기도한다고 쭉 이야기하고 다 지파별로 이렇게 기도의 내용, 축복의 내용, 축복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데, 여러분 유독 길게 축복한 지파가 있는데 레위 지파. 그래서 이 레위 지파에게는 오늘 길게 모세가 축복한 것을 보니까 레위 지파는 특별한 은혜와 축복을 받은 지파임이 틀림이 없다. 유다 지파가 왕권을 계승하는 지위를 누리게 되는데 비해서 레위 지파는 영적인 면에서 지도적 위치를 누리도록 예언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유다 지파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위치에서 지도자적 역할을 했다면 레위 지파는 이스라엘을 섬기는 위치에서 지도자적 위치, 지위를 누렸다는 점이 특별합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은요, 끝까지 하나님 말씀에 충성했던 지파가 어느 지파이냐 하면 레위 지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많은 재산을 주겠다고 하신 겁니다. 제가 조금 이따 설명하겠지만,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이 복받게 된 것이 다 레위 지파 덕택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받게 된 것이 누구 지파 덕택이라고요? 레위 지파 덕택이라는 거예요. 레위 지파 덕택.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세상적인 면에서는 별 볼 일이 없어요. 세상적인 일로는 뭐 쓸모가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못해요. 그런데 세상적인 면에서 별 볼 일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은혜와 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레위 지파에게 또 특별한 복은 그들에게는 팔 절 말씀을 보시면 주의 둠빔과 우림이란 보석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보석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체적인 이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의 대답이, 하나님 말씀이나 대답이 뜻을 확인하는 수단에 쓰이는 아주 중요한 그런 이제 둠빔과 우림이었는데, 요즘으로 말하면 이게 뭐냐 하면은 교인들이, 성도들이 막 세상에서 힘들고 어렵고 답답하고 그럴 때 자기 힘으로, 가정의 힘으로, 뭐 부모님 힘으로 잘 안 될 때 결국 찾는 것이 어디예요? 교회 찾고 또 교회 목사님 찾는 거 아니겠어요? 상담을 하는 거예요, 목회자에게. 그런데 이, 이, 이 둠빔과 이 우빔이라는 것은 오늘 이런 그 목회자와 상담하는 것과 같은데, 레위 지파는 하나님께 예배하고 제사하는 모든 일에 충성을 다해 섬기었습니다. 그리고 레위 지파는 팔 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므리바와 바사에서 있었던 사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고 지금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시내산에서 돌판을 받으러 이렇게 간 사이에 밑에서 뭐 만들었죠?
무, 무슨 우상? 네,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먹고 마시고 뛰놀 때 다 같이 합수하고 그냥 거기서 예, 합류하고 다 그 분위기에 다 빠졌어요. 그런데 그 분위기에 결코 빠지지 않은 지파가 있었는데 레위 지파였다. 이 레위, 레위 지파들은 그것에 동참하지 않고 모세를, 지도자를, 오늘로 말하면 목사님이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변함없는 신앙을 지켰던 지파가 레위 지파입니다. 이건 제 말이 아니고 오늘 본문 구 절 끝부분에 봐보십시오. 여러분 구 절 한번 봐보실까요? 한번 같이 보십시다. 구 절. 구 절 같이 봅니다. 시작. 그는 그의 부모에 대하여 이르기를 내가 그들을 보지 못하였다 하며 그의 형제들을 인정하지 아니하며 그의 자녀들을 알지 아니한 것은 주의 말씀을 준행하고 주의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음이로다. 아멘. 아멘. 그 이유가 있어요. 주의 말씀을 준행하고 주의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그 분위기에 그, 어, 다른 사람들 얘기에 빠지지 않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주의 말씀만 준행했고 주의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그 분위기에 빠지지 않았다는 그런 말씀. 그러므로 모세는 물질, 재산 풍성하게 너희들 가져라. 그렇게 축복의 기도를 해줬다.
아멘.
십일 절 말씀을 봐보세요. 십일 절. 같이 봅니다. 십일 절 시작. 여호와여 그의 재산을 풍족하게 하시고 그의 선 일을 받으소서. 그의 대적 일어나는 자와 미워하는 자의 허리를 꺾으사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게 하옵소서. 아멘. 여기 십일 절에 레위 지파에게 정말 다 배신하고 배반하고 그런 상황에서 레위 지파만큼은 배신하지 않고 끝까지 지켰던 그들을 위해서 십일 절에 모세는 삼 대 축복을 해 주었습니다. 첫째로 재산을 풍족하게 하시고, 재산을 풍족하게 하시고. 여러분, 물질이 없어가지고요 너무 시달리면 마음도 쪼그라들고 마음도 오그라들고요 마음이 옹졸해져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물질이 풍성해지기를 저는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저는 정말 가난이 싫어요.
저는 너무너무 어려운 가난의 농부의 아들로 태어났어요. 그래서 저는 나는 어렵게 살았지만, 가난하게 살았지만 우리 후대들이 좀 잘 살았으면 좋겠다.
아멘.
우리 성도들이 좀 복을 받았으면 좋겠다.
아멘.
그래서 저는 이런 정말 개척교회 시작할 때부터 점심 식사도요, 풍성하게 해라, 맛있게 해라, 더 풍성하게 해라, 늘 그런 정신을 가졌어요. 하나님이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정말 우리 교회에게 이런저런 풍성한 은혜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그의 손의 일을 받으소서 그랬습니다. 손으로 수고하고 봉사하고 섬기고 일하는 것 하나님이 다 받으시고 축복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도 손의 일을 하나님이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요, 돈을 써도요 가치 있게 사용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손으로 수고한, 봉사하고 섬기고 헌, 헌신했던 것이 거룩한 일에, 거룩한 일에, 존귀한 일에 쓰임받는 그런 축복의 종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대적자, 미워하는 자, 뭘 꺾어버린다고요? 허리를 꺾어. 여러분, 허리 아프면 어때요? 허리 아프면 어때요? 꼼짝 못합니다. 꼼짝 못합니다. 그래서 가끔 성경에요, 악한 자 꺾어버리는 것을 허리를 부러뜨린다, 허리를 꺾어버린다, 이런 얘기를 말해요. 그런데 오늘, 오늘 레위 지파를 미워하는 자 있잖아요. 하나님이 허리를 꺾어버려요. 그래가지고 다시는 뭐하지 못하게 한다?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게 만들어버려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에게 막 미워하고 막 힘들게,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를 힘들게 하고 교회를 핍박하잖아요. 성도들을 핍박하잖아요. 그때는 막 자기들이 이긴 것 같아요. 자기들이 이겼다고 그래요. 승리했다고 그래요. 그래 예수 믿는 사람들 막 우습게 알고 그래요. 교회를 막 그래서 막 불사르기도 하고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때가 되면 허리를 꺾어버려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브라함도 창세기 십이 장 여러분 삼 절부터 쭉 말씀하고 있는데, 아브라함에게 복 주시는 자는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아브라함을 미워하는 자에게 어떤다 그랬어요?
아멘.
박살내버린다는 거죠. 오늘 레위 지파에게도, 레위 지파가 어떤 지파입니까? 주의 일을 하는 일에, 제사하는 일에 모든 수발을 다, 자기가 제사하는 건 아니에요. 제사장이 하는 모든 일을 다 돕는 이런 레위 지파에게 미워하고 또 그 레위 지파를 예, 협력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허리를 꺾어버려가지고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도록 하나님 그렇게 이 지파를 돌아봐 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이렇게 축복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멘.
어쩌면 우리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요셉 축복과 같습니다. 레위 이 지파는 믿음이 아브라함 같은 복을 받고 요셉과 같은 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레위 지파의 복이 씨앗이라면 요셉은 복의 열매 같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험악한 이 땅에서 우리가 복되게 사는 비결은 여러분 우리가 다윗을 통해서도 이해할 수 있는데 시편 이 편 십이 편에 십이 절에 여호와께 피하는 자는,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자는 다 복이 있도다.
아멘.
시편 오 편 십이 절에서도 여호와 주, 여호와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한같이 호위해 주시겠다.
아멘.
지켜주시겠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시편 칠십삼 편 여러분 이십팔 절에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로다 라고 말씀했어요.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음으로 사는 것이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그렇습니다. 하늘에 예비된 엄청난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받는 비결은, 비결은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가까이 하고 기도로 하나님께 간구하고 주의 말씀을 준행하고 레위 지파처럼 주의 말씀을 준행하고 언약을 지킬 때 요셉과 같은 축복, 유다와 같은 축복, 레위 같은 축복을 은혜로 받아서 이 땅에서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런 축복을 오늘 나도 믿고 나도 믿고 받아서 우리 자녀들도 이런 축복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예수 믿게 했더니 이렇게 복을 받았다고, 이렇게 은혜를 힘입게 되었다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봐라, 내가 이렇게 어렵게 살아온 중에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믿음으로 살았더니 이런 축복을 주셨노라 간증하고 그리고 전도하는 좋은 그런 밑거름들이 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축원합니다.
아멘.